자, 안녕하세요. 노토리어스입니다. 자, 이번 영웅은 길쌈꾼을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쌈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긴 게 거의 이제 벌레 플러스 외계인이거든요. 극혐 조합이라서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이제 사용을 해보면은 굉장히 스킬들이 좋고 좀 재밌는 그런 영웅입니다. 길쌈꾼이 체력이 굉장히 안 좋은데 스킬 자체가 생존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좀 난이도를 많이 타는, 그러니까 손을 많이 타는 그런 영웅입니다.
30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자, 상대는 클링츠. 그렇죠. 빠르게 데미지를 주고요. 그렇죠. 이중 공격으로 두 번이나 공격을 하는 그런 패시브 스킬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이중 공격으로 두 번 때리죠. 이렇게. 축지술 같은 경우에는 길쌈꾼의 이제 핵심 스킬인데, 이제 빠른 이동 속도로 투명화되면서 적들을 이제 사이사이를 지나가면서 이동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데미지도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길쌈꾼의 거의 핵심 스킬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축지술로 데미지 이렇게 딱 주고요. 적들은 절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때려줍니다. 오케이, 선취점. 축지술로 빠져나가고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냥 먹어야겠다. 안돼, 안돼, 안돼. 체력이 줄고 있어. 축지술로 빠져나갑니다. 자, 축지술로 데미지 주고. 클린치도 투명화 영웅이기 때문에 나름 잘 피하네요. 때리고 이런 식으로. 자, 또 때립니다. 축지술로. 오케이. 또 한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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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아깝다. 적들은 저를 잡으려고 지금 안달이 나 있을 거예요. 오, 잡습니까? 잡았습니다. 나이스. 우후. 4kill 0death. 저희 팀이 이기고 있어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 다시 보내고 바이바이. 클린치 아주 그냥 속 뒤집어지죠? 바로 집으로 보냈습니다. 디스럽다가. 자, 벌레몰이 이렇게 벌레가 들러붙거든요. 계속해서 데미지를 주고 이제 방어력도 떨어뜨리는 그런 스킬입니다. 굉장히 벌레다운 그런 짜증난 스킬이죠. 적들 입장에서는.
데미지 주고, 아, 오케이, <laughs> 잡았어요. 클링트 또 죽었습니다. 자, 저만 보이면 바로 바로 도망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타이니, 타이니, 타이니. 타이니. 갑자기 타이니가 나타났어요. 깜짝이야. 갑니다. 오, 나이스. 찍어. 언제 거기 있었대? 상부, 상부, 상부. 아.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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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케이, 피했습니다. 예후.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바로 뺐어야 되는데. 아. 좋아요. 댐장이 왔어. 아, 태엽장이 왔어요. 좋습니다. 죽었습니다. 오, 나이스. 자, 타이니, 타이니, 타이니. 타이니 잡으러 갑니다. 타이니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오, 조전! 나이스! 오, 리키까지 왔으면 리키, 리키, 리키. 잡았어! 오케이! 와우! 저희 팀원들이 모여가지고 전방에서 이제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매우 이제 무섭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마음 편하게 파밍을 할 수 있죠. 근데 타이니가 막았어요. 타이니가. 타이니 장난 아니에요. 홀로 남은 흑마법사. 이러면 제 먹잇감이죠.
자, 아이고, 못 피하죠, 저를. 오, 전멸. 상대방 전멸. 와, 대박입니다. 저 없어도 아주 그냥 막 찍어 누르고 있어요, 지금. 어? 성체만 보여요? 어? 나이스! 우후! 아, 매섭다, 매서워.
바리어의 짐승이
와우. 와. 와. 언다인 보세요. 와, 적들 3명이나 골드 부활을 했습니다. 와, 골드 부활 했는데도 못 이겨. 자, 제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우와! 노보시네. 와. 어? 자, 벌레무리 던지고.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지컴. 자, 타이니까지 잡습니다. 왜 이렇게 빨라, 타이니. 자, 벌레 때문에 타이니가 지금 전멸단검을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그때 제가 잡아서 잡았습니다. 와, 저 팀플레이 보셨습니까?
바리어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우후! 솔루션 해버렸습니다. 헤헤, 걸렸어! 걸렸어! 바로 치루광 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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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공격게이, 아! 자, 아이기스 있기 때문에 다시 부활했죠. 아이고, 이 공. 와우. 자, 끝까지 잡았고, 뭐야. 오케이. 나이스. 5초 전으로 뒤에 되돌아가고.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치루광! 아, 네. 죽기 싫어. 살았습니다.
와, 와우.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카디 나왔어요. 이제 스카디는 어느 캐리나 가도 기본을 하는, 매우 준수한 스탯의 그런 아이템이죠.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리키 위험해. 자, 제가 갑니다. 캐리가 갑니다. 자, 상대 안되죠.
하부 포탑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광 키고, 오케이, 뒤로 빠지고, 우후, 와우. 자, 스카디의 눈을 가니까 안 죽어요. 이제 체력도 높아졌어요. 오케이, 와우. 비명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지금. 자, 좋아요. 안 죽어요. 저 단단합니다. 우후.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사탄의 소나기다 나왔습니다. 벌레 5초 전후, 5초 전후. 우후. 오케이. 2중 공격, 이제 3중 공격 갑니다. 3중 공격. 3중 공격. 오케이. 이야. 아이고, 아이고. 자, 체력 살리고, 어우, 금세 풀피가 됐어요. 벌레몰이, 이야. 와우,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5초 전으로 되돌리기. 와, 언다이 보세요. 와, 죽였어. 오, 데미지 보세요. 와, 체력 7000원, 8000이에요. 진짜 이 말 이름 그대로 언다잉입니다. 죽지 않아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저거 진짜 포켓몬스터 아니에요? 오! 와, 체력이 8000이라서 달지를 않아요. 와, 우물에서도 살아났습니다. 대박. 자, 최종 병기 길쌈꾼이 왔다. 최종 병기 길쌈꾼이 왔다. 자, 스팸 흑마법사 일로와.
자, 좋아요. 마무리. 와우. 싹쓸이 했어, 싹쓸이. 우후. 와우.
다이어가 승리했습니다.
와우. 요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